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취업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일일 면접, 어, 평소 출근 시간을 어떻게 생각해 오셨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답이 사실 정해져 있는 부분입니다. 이 정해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찾으려고 애쓰, 애씀을 통해서 찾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다른 것들, 아주 뭐, 어, 쉬운 질문이나 어려운 질문을 찾는데 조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석세스에서는 항상 거치는 질문입니다. 평소 당신은 출근 시간을 어떻게 생각해 왔습니까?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실 겁니까? 네, 출근 시간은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얘기가 전개됩니다. 그러면 어, 팩트, 팩트가 없는 부분이죠. 그럼 팩트가 무엇이냐라는 거, 이건 팩트 찾기거든요. 사실 사, 어, 출근 시간을, 당신은 출근 시간 어떤 시간입니까? 정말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고 또한 아침에서 출근 전까지 나름대로 준비하는 그 기간이 하루를 결정지어지지 않던가요? 결국 출근 시간에 어, 하루를 어떻게 해서 어, 결과를 마무리를 하는지. 따라서 아침에 출근 시간은 하루의 일과의 평가를 할 수 있는 나름의 계획, 계획할 수 있는 시간이다. 정말 중요한 시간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렇게 답이 딱 주어져 있는데, 자, 여러분들 걸로 어떻게 만들어 보실 겁니까? 그거를 찾아내셔야 돼요. 이걸 내가 답을 다 가르쳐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내, 나는, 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소 출근 시간을 어떻게 생각해 오셨어요? 네, 하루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시간으로 저는 생각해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내 거로 완벽히 소화를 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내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자기께 맞는지요. 그래서 자기 거를 찾아내야지만 여러분들의 어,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의 답변에 대해서 어, 사실적 관계일 것 같다라고 믿고 또한 그 질, 어, 질문에 평가를 해서 점수를 매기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요거는 뭐 숙제 주듯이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데 숙제라고 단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정도 내가 오십 퍼센트의 정답을 줬다면 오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어, 만들어서 여러분 거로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